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7월 21일 수요일 아침 9시 36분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일단 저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430까지 갭상승 출발하긴 했는데요. 이 갭상승 출발한 게 저는 이게 430을 넘어가기 위한 건지 430을 붕괴시키기 위한 건지 솔직히 오늘은 좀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일단 오늘도 보니까 뭐 카카오나 네이버 같은 거는 그래도 좀 오르려고 그러고, 삼성전자도 일단 오늘 당장 요 저점을 붕괴시킬 것 같지는 않고, 그래서 오늘 반등이 좀 올라올지 어쩔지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오늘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아직까지는요. 근데 일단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하고 있는 짓이, 오늘 코스피가 하고 있는 게 결과적으로 430에 대한 저항을 테스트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저항에 대한 테스트를 오늘 좀 끝까지 좀 지켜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430에 대한 저항 테스트를 했는데 오늘 이런 식으로 오늘 이런 식으로 하락 마감한다거나 아니면 음봉이 이렇게 좀 길게 떨어진다거나 이런 모습이 나와서 430을 저항으로 인식하고 밀리는 모습이 보이면은요. 그럼 오후 2시나 3시쯤 돼가지고 장 마감 때쯤 돼서 물량을 좀 추가해 볼 생각이고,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만약에 근데 이제 여기서 적당히 지가 장중에 반등을 좀 해줘서 아래꼬리가 달리면서 상승 마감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어떻게 또 반등을 해서 430 부근으로 바싹 갖다 붙이거나 이런 식으로 되면은 뭐 그냥 계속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겠죠. 아무튼 오늘 종가상까지 오늘 3시 반 장 마감까지 계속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고 432 저항으로 확실히 인식되면은 그때 좀 물량을 더 추가해 보려고 합니다. 숏을요. 그래서 일단 하루 종일 일단 아무것도 안 하고 좀 구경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제가 여기서 그 고민을 하고 있는 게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어젯밤 미국이 일단 1.5% 정도 상승 마감을 해줬거든요. 반등하긴 반등했는데 아직 미국장 반등이 다 끝났는지 어쨌는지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미국장이 반등하면 어쨌든 내일도 또 갭상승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국장 반등 이런 것도 좀 가능성을 좀 생각해서 일단 오늘 430에 대한 테스트 과정을 좀 장 마감까지 좀 지켜보고 나서 어떤 움직임을 취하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430, 네, 아무튼 오늘 이런 식으로 밀리면은 뭐 코스피는 희망 없는 거고요. 430을 저항으로 인식하는 거니까. 근데 오늘 뭐 아래꼬리 달고 회복하거나 그러면 모르죠. 또 433 정도까지 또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희망도 생기는 거니까 일단은 뭐 그래서 전 지켜볼까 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드렸고, 결과적으로 지금 이거는 그거예요. 월요일날 제가 말씀드렸죠. 월요일날 갭하락으로 어이없게 430을 깨면서 시작을 하길래, 결과적으로 430 이번 주 내에 아마 다시 한번 확인하러 올라올 거다. 그러니까 이 확인하러 올라오는 자리를 활용하면 될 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드리긴 드렸거든요. 결과적으로 지금 이번 주 430을 지키느냐 붕괴시키느냐에 대한 싸움을 진행 중인데, 그죠?
아직 지금 현재 9시 40분 이 상황에서는 아직 그게 결정이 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확실하게 430에 대한 어떤 결론을 오늘 내주면은 그럼 이제 오늘 오후에 뭘 하고, 430에 대한 결론을 내지 않고 적당히 내일로 미루거나 그러면 일단 오늘 아무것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할 생각이라는 거죠. 아무튼 430에 대한 테스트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 말씀드렸었던 이야기예요. 예, 주봉상으로. 이번 주 430에 대한, 이번 주는 지난주에 대한 반등의 진위를 확인할 거고, 이번 주에 430 붕괴시키게 되면 굉장히 그림이 안 좋아진다라는 이야기 드렸고, 그래서 그 430에 대한 테스트를 오늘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결론이 나진 않았다라고 생각하면서 일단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다시 정상적으로 미국 시장부터 이야기하자면 많이 올라서 마감했어요. 1.5% 반등 마감을 했고, 양시장 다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다 1.5% 반등 마감을 했고, 이 선물지수 차트를 간단하게 좀 보시면은, 그죠? 일단 중요한 자리에서 반등 나올 만한 자리에 일단 반등 나온 거고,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이게 몰라요. 반등이 여기서 끝났는지 아니면 여기서 다시 뭐 더 올라갈 건지 아직까지 그거 알 수가 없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반등의 어떤 한계치나 목표치는 여기 정도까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 자리 4350 정도를 보고 있어요. 4350 정도. 4350을 무너뜨리면서 이게 쏟아진 거고, 4350이 박스권 상단 자리거든요. 4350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도 있을 거라는 일단 가능성을 열어놓고 일단 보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장의 숏을 한다면은 4350대에 가면은 해볼 거다라는 이야기. 나스닥도 그렇습니다. 나스닥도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땐 상승에 대한 어떤 목표치가, 반등에 대한 목표치가 조금 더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뭐 나스닥도 좀 더 올라올 수 있다라고 봐요. 대략적으로 그 자리가 14,800, 선물 기준으로 해서 14,800 정도 되는데 그 자리까지는 일단 올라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미국장이 반등할 수 있는 목표치가 조금씩은 더 남았다라고 판단을 해서 일단은 뭐 그죠? 그래서 일단 아무것도 안 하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 미국장 같은 경우는 보수적으로 숏을 접근하자라는 이야기를 어제 드렸었거든요. 이게 아직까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이게 워낙 강했었던 미국장이고, 또 그리고 이제 첫 번째로 꺾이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로 꺾이는 건 반등도 그만큼 셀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반등이 세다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보수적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라인들까지도 올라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일단 이야기를 한번 드려본 겁니다. 물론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냥 여기서 오늘 밤에 꺾이면은 이제 바로 그냥 또 숏의 세상으로 가는 거고, 조금 더 반등하면 좀 더 반등하는 거고, 하여튼 뭐 아직까지 좀 애매모호한 그런 구간입니다. 솔직히 근데 이 정도 올라왔다라고 해서 지금 얘가 쌍고점을 만들었다라고 하긴 좀 애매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는 고점 하나가 일단 만들어졌잖아요, 나스닥. 그러면 여기 어딘가 조금 더 올라와 갖고 좀 고점을 좀 만들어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긴 합니다.
이렇게 지금 그죠? 이 의미 있는 반등이라고 하긴 좀 너무 좀 덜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그죠? 여기 S&P도 고점 하나 만들어 놓고 조금 좀 더 뭐 이 근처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뭐 추세선을 그을 수 있거나 이런 모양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그렇게 추세선을 긋기에는 너무 반등이 그죠? 좀 안 나온 편이다라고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미국장을 이렇게 보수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래서 한국장도 미국장이 반등할 수 있기도 하고, 뭐 또 그 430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되는 부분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오늘 종가까지 일단 지켜보겠다라는 이야기를 일단 먼저 드렸습니다. 한국장도 말씀드렸다시피 그죠? 430 뭐 3 부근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일단 맥시멈 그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일단 가지고 있어서 430짜리는 좀 애매하잖아요. 그죠? 430 조금 좀 애매한 자리니까 430에서 바로 밀릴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애매한 자리라서 일단 오늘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좀 드렸고요. 그 와중에 이 보시다시피 유로화 약세는 계속 잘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화 강세 잘 지속되고 있다는 거죠. 이 변동성을 계속 죽이면서 차분하게 가고 있어요. 너무나 건전한 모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세가 나오기도 쉽지가 않은데, 보통 유로화 약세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변동성을 동반하는 게 보통인데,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변동성을 죽이면서 슬슬 힘을 누적시키면서 잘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달러 강세는 이제 뭐 돌이킬 수 없는 추세가 된 것 같습니다. 그죠? 이런 모습 정도 좀 말씀을 드렸고, 사실 오늘 뭐 특별히 제가 점검할 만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딱히 뭐 제가 드릴 만한 이야기는 없어요. 그죠? 어젯밤에 뭐 특별한 이슈가 있었는지 이슈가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반발 매수세 유입, 그죠? 반발 매수세 유입의 반등이에요. 특별한 거 없고, 여러분들 아무튼 지금 또 계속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미국 시장 이번 주에 뭐예요? 이번 주 다음 주까지 해서 미국 시장 계속 실적 발표 나온다고요. 다음 주 초반, 그러니까 다음 주 FOMC 회의쯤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의 실적이 또 발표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어쨌든 조금 그런 실적 발표 나오기 전에 너무 급락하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마 무슨 일이 생길 거면 제 생각에는 어쨌든 그 말씀드렸다시피 몇 거래일 남았다고요. 그죠? 중요한 이벤트들이 남았어요. FOMC도 남았고 실적 발표도 있고, 또 그리고 뭐 미국 부채 한도 협상 뭐 그런 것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솔직히 지금 조금 좀 미국 시장 반등은 좀 더 올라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낫지 않겠냐, 우리가 좀 시간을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좀 천천히 접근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FOMC 회의까지 그래서 몇 거래일 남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5거래일 남았습니다. 5거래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일단 좀 그 사이에 분명히 제 생각에 뭔가 할 수 있는 기회를 더 주긴 줄 거다라는 생각이거든요.
하여튼 뭐 달러 인덱스 이렇게 얘도 변동성 죽이면서 잘 가고 있습니다. 변동성을 좀 줄까 싶으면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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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조금씩 조금씩 위쪽에 있는 매물 소화하는 아주 건전한 모습입니다. 위로 올라가는 아주 건전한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요. 추세 전환 뭐 이 정도면 됐다라고 봐야 되겠죠. 추세 전환 됐다라고 봐야죠. 92.5 넘어갔고 이제 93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 나오고 있네요. 어젯밤에 비트코인은 곡소리가 한번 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의미가 있죠. 어젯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요. 무슨 의미가 있냐. 이쪽을 보시면은 왜 움직이지가 않지? 이쪽을 보시면은요. 지금까지는 비트코인이 꼬리 부분으로만 내려왔던 부분을 드디어 몸통으로 내려왔다라는 겁니다. 그죠? 좀 의미가 있을 거예요. 자, 이거 이제 와장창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 지금 요 자리, 지난 여기 직전 저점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이 될 거 아니에요? 누가 봐도 아시겠죠? 네, 또 변동성 나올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하락 추세는 이미 오래전부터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거. 그 와중에 주식시장의 강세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 좀 애매하죠, 분위기가. 아무튼 비트코인이 한 번 더 쏟아지면 주식시장 또 거기에 맞춰서 아마 반응해주긴 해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쓰러져 간다라는 점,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라는 점, 얘가 한번 출렁할 수 있으니까 주식시장도 영향받을 수 있겠다라는 점 정도 염두를 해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라는 이야기 한번 드렸고요. 원달러 환율도 오늘 뭐 변동성 죽이면서 차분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자리들 매물 소화하는 과정들 잘 가고 있고 위쪽으로 잘 차분하게 올라가고 있네요. 이 원화 약세가 이렇게 차분하게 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아무튼 뭔가 제 생각대로 되려는지 아무튼 잘 가고 있네요. 뭐 점검할 만한 거 일단 뭐 웬만큼들 점검을 했고요. 사실 뭐 딱히 그렇게 오늘 하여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 잘 보셔야 되겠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현물지수 기준으로 1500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텐데 일단 오늘 1500 부근에 저항을 쌓고 있습니다. 코스닥 숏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쏘깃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계속 들이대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코스피가 이제 좀 애매하죠. 430까지 반등할 건지 아니면 433 정도까지 조금 더 올라올 건지 이런 부분이 좀 신경이 좀 쓰이긴 쓰이네요. 그래서 하여튼 일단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좀 지켜볼 생각이고 판단은 이제 오후 3시쯤 돼서 장 마감할 때쯤 돼서 한번 판단을 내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뭘 더 살지 아니면 그냥 가만히 있을지 오후 3시쯤 결정해 볼 생각. 오늘 아예 대놓고 430을 저항으로 생각하고 여기서 와장창 하면은 내일 미국 반등해도 솔직히 의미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여기서 뭐 적당히 반등하면서 이제 아리까리한 이런 모습들 보여주면은 마치 그 7월 19일 같은 봉, 요런 봉의 그림 보여준다면은 저는 이제 그럼 일단 오늘 아무것도 안 하고요. 하여튼 뭐 천천히 생각하려고 합니다. 아직까지 시간 많이 남아가지고 일단 뭐 요 정도 생각하면서 보고 있어요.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여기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